올여름, 가을, 겨울, 봄에 노란 가자미 어때, 줄가자미 어때, 범가자미 어때, 오늘은 기름가자미 어때, 물가자미 어때, 용가자미 어때. 종류가 왜 이리 많아, 종류가 왜 이리 많아. 오늘은 제가 이 생선 때문에 죽을 뻔한 사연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생선아재입니다. 저 진짜 이 생선 때문에 죽을 뻔했어요. 아니, 저희 가게에서 팔기도 하고 매일 늘상 보는 생선인데 이 유튜브를 찍으려고 좀 알아봤거든요. 와, 정말 종류가 종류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종류가 많은 생선은 진짜 처음 봤어요. 이거 종류 다 찾고 알아보고 하다가 눈알이 빠질 뻔하고 머리 아프고 진짜 죽을 뻔했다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그 많은 종류의 가자미 다 말할 거냐? 아닙니다. 그거 다 알아보고 이야기하면 절대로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우리가 친숙하고 늘상 알고 있지만 아하! 하는 그런 종류를 간추리고 정말 근접하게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가자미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먹기도 할 거예요. 대표적으로 가자미 이 명칭 이름을 쓰는 데에는 눈이 한쪽으로 몰렸다고 해서 한문풀이를 하면 가자미라고 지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 비슷한데 광어 똑같이 생겼는데 말입니다. 이걸 쉽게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눈이 좌측이다, 광어, 우측이다, 도다리. 도다리는 즉 가자미를 뜻하는데요. 이렇게 외우면 어디 가서 써먹기도 좋으시고 아는 척하기 좋은 꿀팁입니다. 좌광, 우도. 자, 그럼 우리 흔히 접하고 자주 먹는 가자미 딱 두 가지 간추려 봤습니다. 정말 20가지 이상이지만 용가자미는 참가자미와 헷갈려 하실 수도 있는데 입 모양을 보면 좁은 게 참가자미, 넓은 게 용가자미입니다. 보통 용가자미를 많이 드셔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기름가자미가 있습니다. 기름가자미는 물가자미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엄연히 다른 종류입니다. 물가자미는 미주구리라고도 하는데요. 보통 식혜나 새꽃이 이렇게 많이 드시는데 기름가자미 역시도 동일하게 드실 수 있으나 생김새도 다르고 기름가자미는 점액질이 많아 반건조로 해서 구워 먹게 되면 살이 부들부들하며 정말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는 생선입니다. 저희 고성에는 시기별로 용가자미와 기름가자미 제철인 시즌이 있는데요. 그때그때 가자미를 두 종류를 공수해 와서 직접 손질하고 반건조하며 보관하고 있습니다. 용가자미는 살이 쫄깃 담백하여 구이로 정말 많이 찾는 생선입니다. 그럼 오늘의 가자미, 용가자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용가자미는 손질이 다 되어 반건조되었고요. 역시나 저희 가게 고등어항에서 공수해 왔습니다.
가자미는 밀가루 옷을 입혀서 전식으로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 그런 사이즈는 작은 가자미들은 그렇게 드시면 더욱 맛있기는 합니다. 이런 사이즈는 그냥 바로 구워 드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구이 요리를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슝! 네, 이렇게 가자미를 구웠는데요. 갑자기 두 마리가 됐죠. 이거는 저희 식당 가게에서 가지고 온 생선구이인데요. 좀 식어서 에어프라이어에 요거 제가 요리한 거 같이 돌릴 때 같이 돌렸어요. 좀 씻고 나서 에어프라이어에 다시 돌리면 맛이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그럼 일단 제가 먼저 집에서 구운 요 가자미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보이시나요? 먹어보겠습니다. 가자미 맛이 이래야지. 바삭하면서 촉촉하면서 쫄깃쫄깃한, 이게 진짜 용가자미 맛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배 쪽 보시면은 알 보이죠? 알. 이게 양식에서 안 되고 자연산에서만 나오는 가자미 알입니다. 너무 고소. 와, 와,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그럼 배 쪽도 한번 먹어볼게요. 등 쪽은 좀 짭짤한 맛이 조금 있었다면 배 쪽은 좀 짭짤한 맛이 덜하니까 더 담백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배 쪽은. 양쪽 다 너무 맛있습니다. 그럼 저희 가게에서 이 구이가 식은 거를 집에 갖고 오면 에어프라이어만 돌리면 맛있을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때 이거 뼈인데 에어프라이 돌렸기 때문에 바삭하면 맛있을 겁니다. 와, 진짜 밥 반찬 따로 없습니다. 와, 이것도 역시 배 쪽 먹어보겠습니다. 가자미 날개 쪽은 드셔도 됩니다. 어떻게 식었다 먹었는데 이렇게 맛있을까요? 역시 생선 전문점은 다른 게 다른 것 같습니다. 생선 전문점 고등어랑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와, 이거 진짜 너무 <laughs> 맛있어가지고 말할 생각을 잠시 까먹었습니다. 이 가자미는 이 반건조를 안 하면은 이렇게 저처럼 뜯으면은 살이 이렇게 같이 안 올라와요. 살이 다 쉽게 부서지거나 그런데 반건조를 했기 때문에 살끼리 응축됨이 다르기 때문에 더 쫄깃하고 담백함을 자부하는 것 같습니다. 이 반건조라는 생선이. 그럼 요거는 촬영 끝나고 마저 다 먹고요. 네, 오늘 수없이 많은 종류 중에 우리가 친숙하게 알고 많이 본 용가자미와 기름가자미에 대해서 알려드려 봤습니다. 회로는 더 많은 가자미를 알아야겠지만 구이 전문 식당 고등어랑에서 취급하는 생선에 대해서만 알려드려 봤어요. 이 정도만 알아도 가자미 좀 안다 할 정도는 될 듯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생선아재였습니다.